여러분, 제가 첫 방송을 했었는데요. 이번엔 두 번째 방송을 올릴 건데요. 바로 드릴 키우기. 제가 그동안 나무 판자 한 게 없고 좀 상자 좀 많이 해놨는데요. 먼저 상자부터 까보도록 하죠. 오, 좋아. 막 파버리기. 음. 네, 돌멩이만 얻으면 됩니다. 에이. 안 돼, 돌멩이. 돌멩이 나와라. 조약돌 말고 돌멩이가 나와야 되는데. 아니, 좀! 돌도끼 필요 없어. 난 오로지 돌멩이가 필요해. 조약돌 또 나왔어. 자, 여러분, 좋아요를 많이 눌러주세요. 그러면 제가 좋은 게 많이 나와서 재밌는 것도 많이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만 믿을게요. 바로 가버리기! 일단 상자를 좀 모아놓도록 하겠습니다. 맨 처음에 시작할 때처럼. 뭐야? 빨리. 오, 상자가 쌓이기 시작하네. 자, 그럼 제가 이제 상자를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과, 여러분이, 오케이! 여러분들이 좋아요를 눌러주시기 덕분에 이렇게 많이 업그레이드를 하시, 하, 아니, 뭐, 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들, 좋아요와 구독 많이 좀 눌러주세요. 자, 그럼, 돌멩이 과연? 돌 드릴, 음, 이 드릴에서 봤을 땐 맨 처음이 제일 단단한 것 같은데, 철로 되어 있는 것 같았는데. 자, 어쨌든, 바로 다음 가보리기. 오케이, 또 업그레이드. 여러분들이 좋아요를 많이 눌러주시니까 이렇게 쉽게 나오는 거 아닙니까? 감사합니다.
바로 구슬. 오, 유리 드릴. 다음은 동물뼈가 필요하군요. 여러분, 구독 많이 눌러주세요. 그래야지 동물뼈가 나옵니다. 아, 이야, 음, 이야, 이백 미터 가자. 우와, 이백 미터. 이백 미터가 되니까 그나마 땅에 그 가려고는 합니다. 아, 반쪽 구슬 이거 아니야. 동물뼈가 정말 안 나오군요. 여러분들 빨리 좋아요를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좋아요를 눌러줘야지 제가 그래서 이걸 업그레이드를 많이 하고 제가 더 재미있는 콘텐츠를 낼, 내기 위해서입니다. 일단 아까처럼 상자를 아, 훨씬 더 모아버리기 해버릴 겁니다. 상자가 왜 이렇게 똑바로 서있지 않고 저 옆으로 기울어져 있지? 음, 그거는 상자 안 해도 되고. 빨리 다 모여라! 나의 아이템들이요! 저의 시청자분들이 좋아요를 많이 눌러주시면 이게 더 좋은 동물뼈가 나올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시청률이 높아졌으면 좋겠습니다. 상자깡! 어, 유리 조각? 아, 또 동물뼈가 안 나왔군요. 한 번만 더 가보겠습니다. 이백 미터! 후이야, 후이야. 자, 여러분들 구독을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상자가 왜 이렇게 안 나와? 야, 상자 하나도 안 나오네. 아니, 도대체 왜 동물뼈 필요 없어? 동물뼈가 필요한단 말이야.
나나나. 자, 여러분. 여러분들은 편집 영상을 보고 계시지만 저는 많이 파서 이 정도가 됐습니다. 엄청 안 나왔어요. 그래서 제가 이 정도 모았습니다. 바로 더 가보리기. 그래서 동물뼈가 안 나오겠지만요. 여러분들의 청취자분들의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저는 언제든지 가능할 겁니다. 빨리 좋아요 눌러주세요. 아, 발자국, 아, 여러분들. 우와, 동물뼈! 여러분들, 좋아요랑 시청을 많이 해주신 것 덕분에 이렇게 동물뼈가 나옵니다. 자, 다음. 상자깡 동물 이빨. 아, 과연 동물뼈로! 뼈 드릴 삼백 미터. 마법사 인형? 음, 마법사 인형. 음, 게임 뭐지, 게임? 음, 땅 파러 가기. 자, 이거 몇 미터였지? 삼백 미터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상자가 이렇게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오, 상자 되게 많이 나온다. 자, 삼백 미터 거의 다 왔습니다. 자, 삼백 미터 왔고, 바로 다음 가자! 아, 되게 많이 파주네. 아무래도 이번 거 파고 상자깡을 해야 될 것 같군요. 여러분들 중간에 껴서 올라가고 있다.
네, 가자! 오케이, 상자깡 갑시다! 여러분들을 믿습니다. 오케이, 마법사 인형! 자, 다음은 또 무슨 도구들이 나올까요? 고급 인형. 아, 바로 업그레이드 갑시다. 인형 드릴 사백 미터 슬라임 흔적. 슬라임 흔적을 얻어야 됩니다. 이거는 사백 미터. 인형으로 만든 건데 더 약하지 않나? 에이, 바로 파보겠습니다. 오, 상자가 되게 안 나오고 있어요. 오, 빈병. 전 슬라임의 흔적을 얻어야 됩니다. 사백 미터까지 얼마나 남았을까요, 여러분? 자, 여러분, 제가 이백칠십칠 미터까지 갔는데요. 아직도 상자가 요것밖에 안 남았습니다. 자, 여러분, 빨리빨리 시청률, 시청률! 제가 시청, 제가 좋아요가 열 개 넘으면, 열, 좋아요 열 개 넘은, 열 개나 열 개 넘은 기념으로 먹방, 라면 먹방 보여드리겠습니다. 빨리 좋아요 눌러주세요! 이야, 사백 미터 상자깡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발 슬라임의 흔적 나와라! 넘치는 액체죠. 아니, 슬라임 왕관 말고, 아니! 안 돼! 여러분들, 빨리, 빨리 좋아요 눌러주세요! 아, 난 간다, 이렇죠. 난 간다! 과연 저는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들이 빨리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그래야지 제가 더 재밌는 걸 보여드릴 수 있습니다. 물론 사백 미터까지 가니까 물론 흙밖에 없는데 상자는 더럽게 안 나오고 있네. 빨리 파자! 제발, 제발! 사백 미터 하는데 상자가 한 개, 한 개밖에 안 나오네. 어, 두 개 됐다. 선물 상자.
자, 사백 미터까지 얼마 안 남았습니다. 여러분들, 제발 저에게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아, 동물 인형. 아, 여러분들 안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빨리빨리 눌러주세요. 우와, 이야, 이야. 아, 이 마법사 인형 이미 나왔는데. 우와, 마법사의 인형은 이제 필요 없어. 슬라임, 나와라! 마크에서 슬라임은 쓸데없지만, 어서 나와! 마크리트 그냥 하면. 자, 여러분들, 제가 배틀그라운드도 하는데, 저의 배틀그라운드 닉네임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고블린. 저의 배틀그라운드 닉네임은 디레톤 일칠육인데요. 띄어쓰기 없고 레는 아이레고 일칠육은 숫자입니다. 배틀그라운드에서 친구 추가를 걸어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만 믿어요. 빨리 슬라임의 흔적을 얻어야 돼. 아니, 아니. 정말 필요 없어. 이딴 거 못하고 나와. 여러분들 빨리빨리 해주세요. 아, 빨리 가자. 우와, 이야, 빨리 상자 바꿔 그냥. 이거 슬라임의 흔적 아닙니까? 이야, 우와, 이야, 가자. 우와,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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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슬라임의 흔적! 여러분들 덕분에 제가 이렇게 힘들게 해도 나왔습니다. 과연 슬라임들을 오백 미터까지 가능합니다. 음, 여러분, 여러분들 덕분에 저희가 요렇게, 요렇게, 이렇게 슬라임까지 올 수 있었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제가 정말 힘들게 여기까지 왔습니다. 첫 방송인데 여러분들 덕분에 이렇게 이루어졌습니다. 여러분들 앞으로도 좋아요와 구독, 따랑따랑 알람 버튼 한 번씩만 눌러, 눌러드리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다음에 더 재밌는 게임으로 만나서 뵙도록 하죠. 그러면 이만 안녕!